이렇게 나왔네요. 어, 일단 우리가 얘를 보고 나서 얘를 보면 떠올라야 될 게 바로 뭐지? 얘는 에스엔이라고 떠올라야 되죠? 얘는 에스엔이고 얘는 뭐야? 에스 쓰리야. 그치? 그럼 n에다가 삼만 집어넣어주면 바로 c 값이 나오겠죠. 삼 집어넣어주면 구 마이너스 삼 씨 플러스 c 플러스 이가 오다. 이 씨는요? 육이네. c는 삼이다. 나오죠. 이해되십니까? 여기까지? c는 삼이다. 그럼 에스엔을 써보자. 에스엔은 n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씨 플러스 이 이렇게 나오네. 맞나요? C, C에다가 삼, 어, 뭐야, 뭔 이 씨야 갑자기? n을 써줘야 되는데. 그래서 아무도 대답을 안 하고 있었구만. 일단 삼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오 이렇게 되네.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얘를 빼면 뭐가 나오지? 에이엔이 나오죠? n제곱 사라지고 여기서 마이너스 이엔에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오엔에서 빼주니까 이엔 오 사라, 어?
아니,
빼주고 오는 사라지고 여기에서는 플러스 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이게 에이엔이네요. 됐죠? 근데 봐봐라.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여기에서 에스 원은 뭐야? 삼이지. 근데 여기서 에이 원은 뭐야? 마이너스 이죠. 그럼 얘는 아니지. 에스 원이 무조건 첫 번째 항이 되죠. 그럼 얘는 몇 번째 항부터 된다? 두 번째 항부터 된다. 이렇게 할 수 있네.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뭔데? 일 항부터 십 항까지 요걸 구하라고 했잖아. 그쵸? 그러면 나는 일단 이렇게 풀어버리는 거야. 일단 일반항이 요거라고 생각하고 풀어. 그런 다음에 요, 요걸로 계산한 첫 번째 항을 뺄 거야. 그리고 나서 요거의 첫 번째 항의 제곱을 더해줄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시그마 k는 일부터 십까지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육 케이 플러스 십육 계산을 한 다음에 여기에 첫 번째 항이 뭐죠? 일 집어넣어주면은 사가 생겼으니까 사를 빼버리고, 그치?
네.
그 다음에 더하기 구를 해주면 되겠죠. 요거의 제곱. 계산해보자. 사 곱하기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을 육으로 나눠주고 n, n 플러스 일, 이로 나눠주고 플러스 백육십 플러스 오다. 약분시키면 이, 삼, 칠, 십사에다 십일 곱하면 십사, 십사, 백오십사, 천오백사십? 이거 약분시키면 팔, 팔백팔십 빼주고 플러스 백육십에 플러스 오야. 천오백사십에서 마이너스 칠백이십 플러스 오고, 그럼 얘는 팔백이십 플러스 오니까 팔백이십오. 이게 답이네요. 이해되시죠? 지워도 됩니까?
네.
X는 정수래요. B에는 Y도 정수래. 여기 원소 중에서 최소값이 에이엔이라고 했고, 그때 n은 일부터 이십까지 에이엔분의 일을 구하래. 이렇게 주어줬네요. 그러면 n에다가 일부터 집어넣어서 하나씩 해볼 거야. 봐봐. 제일 처음에 n이 일이다 라고 하면은 요거의 범위는 어떻게 되지? 이부터 팔이죠. 일 집어넣어주면. 그 다음에 이 밑에 거는 y의 범위는 일 집어넣어주면 일부터 육까지지. 얘가 의미하는 바가 뭐야? 어차피 지금 x값들 모으는 거고 y값들 모으는 게 집합들이잖아. 그 중에서 순수한 것들만 모으라는 거야. 겹치는 거 제외하고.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값을 찾으라는 거야. 여기서 순수한 것들은 일단 이부터 육까지는 다 겹치지, 두 개가. 그럼 순수한 것들은 일부터 이를 제외한 것까지. 또 육을 제외한 것부터 팔까지지. 그 중에 제일 작은 게 뭐야? 일이니까 에이원은 일이라는 거야.
이해되시죠? n에다가 이를 집어넣어보면 x의 범위는 육부터 십이까지야. 그 다음에 이는 사, 이, 팔, 육부터 y는 십일까지죠. 맞나요? 여기에서 어차피 x, y 값은 다 정수밖에 안 되잖아. 정수밖에. 그럼 여기서 순수한 것들은 십이 하나밖에 없지. 그러니까 에이투는 십이야. 됐죠? 여기까지. 그럼 이제 세 번째 보자. n이 삼일 때는 삼, 삼은 구, 삼, 십이, x 십팔, 삼 집어넣어주면은 십팔에다가 삼, 십오부터 이십. 어때? 처음에는 앞에 값이 얘가 컸다가 겹쳤다가 얘가 더 커졌지. 그럼 이 뒤로는 얘 값이 다 늘 커질 거야. 그쵸? 그럴 거고 여기서 순수한 것들을 보면은 십이, 십삼, 십사, 또 십구, 이십이 되겠네. 제일 작은 거는 얘 값이 제일 작은 값이 되지. 안 겹치는 것들 중에서. 그래서 에이쓰리는 십이에요. 하나만 더 확인해보자. 사까지만 해보자. 이십이죠? 이십육이고 y는 십육, 삼십이에다가 사를 빼니까 이십팔부터 삼십이지. 안 겹치는 거를 보면은 얘랑 얘랑 겹치는 게 아예 없죠. 그럼 각각의 값들이 다 순수한 값들이 되는 거지. 여기 삼십삼이냐? 이거네요. 그치? 다 순수한 것들이 되는 거야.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값 얘네. 그러면 에이엔이라는 걸 n제곱 플러스 n이라고 쓸 수 있고 몇 번째 항부터? 세 번째 항부터 이걸 써먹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럼 얘는 n, n 플러스 일이야. 그럼 이제 또 마찬가지로 어차피 이거 분의 일을 갖다가 이십 항까지 더할 건데 그냥 나는 얘를 갖다가 k는 일부터 이십까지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이해됩니까? 요 부분 분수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쓴 다음에 이거는 나 다 무시하고 얘를 일 번부터 이십 번 항이라고 해서 더한 거잖아. 그럼 여기에서 첫 번째 항 일 집어넣었을 때 몇이야? 이죠. 그러니까 이분의 일 빼주고 두 번째 항 이 집어넣어주면 몇이지? 육이죠. 얘가 육분의 일을 빼는 거야. 그런 다음에 요것분의 일, 요것분의 일을 더해줘야 되지. 플러스 일 플러스 십이분의 일. 요거 계산해주면 답이네. 그럼 얘만 계산해주면 뭐만 남죠?
일 마이너스 이십일분의 일만 남잖아. 가운데 다 사라지고. 그럼 보자 이제. 일 마이너스 이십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십이분의 일이죠? 통분시키자. 몇으로 될까? 팔십사 분의 이니까 백육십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십이 마이너스 이십사 플러스 칠 이렇게 되겠죠. 십사냐 여기? 십사. 이렇게 계산해보면 백, 백, 백육십사, 백육십사, 백이십이, 백이십이고 백팔, 백십오. 오 번이네요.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규칙성을 좀 찾아주면 돼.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항부터 쓸 수 없을 때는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첫 번째 항부터 쓴다라고 생각하고 마지막에 빼주고 실제 값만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야. 이런 문제가 지금 나올 것 같아. 왜냐면 지금 일, 이 번이 다 이런 문제였지? 그 다음에 두 정수 피큐라고 했고요. 자연수 n이고 에이원은 삼십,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이피엔 플러스 q다. 이렇게 놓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그랬을 때 문제에서 에이쓰리는 영보다 크고 에이포는 영보다 작다. 딱 보자마자 어렵지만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생각보다. 얘를 갖다가 이쪽으로 옮겨봐. 요거죠. 얘를 보면 뭐가 보이지? 차가 일반항을 띠고 있네요. 계차 수열이야. 그럼 얘를 갖다 뭐라고 놓으면 돼? 비엔이라고 놓을 거야. 아시겠어요? 그럼 여기서 일반항 에이엔을 어떻게 구하냐? 첫 번째 항. 이거 써놓을게, 공식. 계차 수열은 에이엔은 에이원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비케이예요. 이게 계차 수열입니다.
에이엔은 에이원 삼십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엔 마이너스 일까지 이피케이 플러스 Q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는요? 삼십 플러스 이피 곱하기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일이고 플러스 Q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야. 삼십 플러스 P, N, n 플러스 일 플러스 Q의 이렇게까지 나오죠? 그럼 여기서 이제 에이 쓰리를 보는 거지. 에이 쓰리는 삼, 사, 십이, 삼십 플러스 십이 피 플러스 이 큐. 얘가 영보다 커야 된다 라고 했죠.
쌤, 피엠 플러스 일이
뭐? 왜 n 플러스 일이야?
아니, 두 번째 줄 그 밑에.
여기? 여기?
왜 n 플러스 일이에요?
아, 여기 엔 마이너스 일. 여기 엔 마이너스 일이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삼 집어넣었죠? 삼, 이, 육, 육 피. 요렇게. 됐죠? 그리고 나서 이제 P랑 Q가 다 정수라고 했고, 피큐가 다 정수라고 했나? 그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갖다가 어, Q는 마이너스 삼 피 마이너스 십오다. 이렇게 쓸 수 있네요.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에이 포에서는 에이 포는 사 집어넣어주면은 삼십 플러스 사, 삼, 십이 P 삼 큐 얘는 음수여야 된대. Q는 마이너스 사 피 마이너스 십이다. 이렇게 나오죠? 그럼 Q의 범위가 이렇게 나오겠네? 이해되십니까? 여기까지 나왔고 이제 P에다가 P는 양수라고 했는데 두 정수 피큐라고 했으니까 P에다 일부터 집어 넣어주면 되네. 그치? P가 일이면 마이너스 십팔, Q 마이너스 십사, Q 값이 가능한 건 마이너스 십칠, 마 십육, 마 십오. 다 음수값이니까 가능한 거지. P가 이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일부터 Q가 마이너스 십팔까지. Q는 마이너스 이십, 마이너스 십구. P가 삼이면요? P가 삼이면 마이너스 이십일부터 마이너스 육, 사, 삼, 십이, 이십이?
이십사부터.
마이너스 이십사부터야? 어, 마이너스 이십사부터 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십이까지. Q는 마이너스 이십삼. 그 다음부터는 안 나오겠네요. 그래서 몇 개야?
여섯 개.
여섯 개. 이해되시죠? 그 다음 이제 사 번 볼게요. 이거는 맥락 파악만 하면 된다 그랬지? 그래서 이제 쭉 읽어보면 에스 원은 에이 원은 육이라고 나왔고, 여기 식에다가 n에다가 일을 집어 넣어주면은 요거고, 문제에서 에스 투는 에이 원 플러스 에이 투라고 했으니까 에이 원이 육이니까 육 플러스 에이 투. 에스 투에다 요것만 집어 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되겠네요. 근데 봐봐라. 여기에다가 에스 투 대신에 이걸 집어 넣을 거야. 그리고 에스 원은 뭐가 돼? 에이 원이니까 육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이에 육 플러스 에이 투에 에이 원 육은 에스 투 육 플러스 에이 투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죠. 이거를 풀어주면 되는데, 그러면 이 에이 투 플러스 이십사는 에이 투의 제곱이다가 나오네. 에이 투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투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이니까 육, 사 이렇게. 모든 항이 양수라고 했죠, 문제에서. 그러니까 에이 투는 육이다. 그래서 가가 육이 됩니다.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문제에서 주어준 게 또 이의 에스엔 플러스 이. 귀납적 정의는 n 대신에 이제 n, n에다가 원래 n번째 항, 그 다음 n 플러스 일 번째 항 확인하는 거잖아.
얘가 기역인데 여기에서 요걸 빼래. 이렇게 빼래요. 빼서 계산 한번 해봅시다. 그랬을 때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이 어떻게 나오는지. 자, 이에 요거에서 요걸 빼면 어떻게 되지? 에스엔 플러스 이 빼기 에스엔 플러스 일 플러스 에스엔 플러스 일 빼기 에스엔 이렇게 나오죠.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나는 왜 이걸 반대로 뺀 것 같지? 여기가 플러스고 요거에서 요거 빼면은 요거에서 요거 뺐고 에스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스엔 맞네. 요거는 요거 합차해 봅시다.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에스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스엔 플러스 일에 한 번 더 하고 이렇게 또 한 번 빼고 이렇게 써줄 수 있네. 그럼 얘를 계산해 주면은 어차피 얘네 둘 날라갔으니까 에스엔 플러스 이 빼기 에스엔, 여기는 이렇게 두 개가 날라가고 여기는 날아가는 게 없나요?
네.
그럼 여기에서 에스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스엔 에이엔 플러스 일 에이엔이지. 그거의 합이죠.
네.
양수라고 했으니까 얘네들이 동시에 날려버려도 상관없지. 그치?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를 날려버리는 거야. 그리고 나서 여기만 좀 잘 써주면 되는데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죠? 에이엔 플러스 이라고 쓸 수 있고 얘는 뭐라고 쓸 수 있을까? 마이너스 에이 엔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 있죠. 그럼 에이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에이 엔 플러스 일은 이고 얘는 뭐야? 나가 되죠, 나. 그치? 얘가 나가 되는 거고 얘가 바로 뭐가 되는 거야? 공차가 되는 거예요. 그쵸? 다음 항에서 앞에 항을 뺐더니 일정한 값이 나왔지. 등차 수열이라는 거지. 공차 육이 나온 거야. 그럼 에이원이 육이라는 거는 고정이 돼 있고 에이엔은? 에이엔은 뭐라고 쓸 수 있죠? 자, 일단 우리가 확실히 아는 건 에이투가 아까 구해놓지 않았어? 에이투는 육이라는 걸 구해놨지. 그럼 일반항을 두 번째 항부터 걸로 쓸 거잖아. 공차는 몇이고? 이고. 그럼 나는 여기에다가 가짜 에이원을 볼게. 가짜 에이원이니까 그냥 에이 원 prime이라고 놓을게요. 여기 가짜 에이 원이야. 그래서 사를 여기에서 공차 이를 뺀 사가 첫째 항이라고 생각을 하고 에이엔을 구해주면은 사 플러스 n 마이너스 일 d다. 이 엔 플러스 이가 나오죠. 그리고 나서 얘를 두 번째 항부터만 쓸 거다. 이렇게 써줘 버리면 되지. 이해되십니까? 됐죠? 그럼 얘가 다가 되네. 그럼 이제 집어넣고 계산만 하면 되죠?
네.
P는 빵, Q는 이, 에프엔은 요거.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되겠지. 됐지? 마지막. 야, 이건 그림 진짜 어렵다. 근데 이걸 높이를 맞춰서 그려야 되네. 뭐 이 정도면 나름 잘 그리지 않았어?
네.
이렇게 돼 있고 갈수록 난관이네. 이렇게 부채꼴이 있다고 보자. 더 기울어져 있었어야 되는데 여기가 육이고요. 여기도 육이고 그 다음 여기가 B, A, 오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 각도가 몇 도래?
삼 사이.
육십 도라는 걸 알 수 있지. 그쵸? 그럼 여기 첫 번째 반지름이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이고 얘가 에이엔 플러스 일인 거야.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되고 문제에서는 지금 P가 에이 원이고 Q가 일반항이 아니 공, 등차죠, 공차죠, 공, 아니 공비죠, 공비. 앞에 항 있다가 어떠한 숫자를 곱했더니 다음 항이 나온 거죠. 그치? 그럼 봅시다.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일단 선을 그어야지. 중심으로부터 쭉 해서 여기까지 쭉 이렇게 그어보자. 여기 중심 있고 여기에 중심 있고 얘는 에이엔, 얘도 에이엔, 얘는 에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네. 이해되시죠? 그리고 나서 나는 이 삼각형을 이용을 할 건데 쭉 그어서 이 삼각형을 이용을 할 거예요. 자, 여기에다 연장선을 이렇게 쭉 그어보면 여기도 에이엔 플러스 일이지. 그러니까 여기 길이는 뭐라고 쓸 수 있냐? 여기 길이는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이라고 쓸 수 있어. 그쵸? 그리고 요 각도는 몇 도야? 요 각도는 삼십 도죠. 왜냐면 하나의 점에서부터 여기 수선까지 거리가 다 같잖아. 각을 이등분시켰다는 거야. 삼십 도니까 동위각, 여기도 삼십 도가 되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럼 사인 법칙을, 사인 법칙이 아니라 사인 코사인 삼각함수를 이용하면 되네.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 분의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플러스 일은 이분의 일이다. 이거 이용해주면 되죠. 사인 삼십 도니까 이에이엔 마이너스 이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넘기면 삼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이엔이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삼분의 일 에이엔이다. 해서 Q값 바로 나왔지? 얘가 Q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P만 찾아주면 되네. P가 첫 번째 항인데 첫 번째 항은 어떻게 찾아줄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항은 여기에서 요 길이를 갖다가 뭐라고 쓸 수 있죠? 여기 길이를 육 빼기 에이엔이라고 쓸 수 있고 여기는 에이엔이고 그럼 이걸로도 또 삼각함수를 이용하면 되겠지. 육 빼기 에이원, 여기를 이제 에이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그치? 에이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니까 육 빼기 에이원 분의 에이원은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풀어주면 되죠. 이에이원은 육 마이너스 에이원이고 에이원은 이가 나오지. 얘가 P입니다. 그럼 문제에서 이십사 피 플러스 Q 요거 할 때 이거 통분하지 마, 얘들아. 그냥 분배해, 분배. 사십팔 플러스 팔, 오십육이다. 이게 정답이죠? 수원 다 끝났어, 이제. 알겠지? 다음 시간까지 수투 두 단원 풀어오세요.
일 분만 해요.